안녕하세요. 저는 오산에 사는 마흔한 살 나영선입니다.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우리 아이가 먹는 음식에서 식품, 그리고 세제, 몸에 바르는 화장품까지 어떤 성분이 들어가 있는지 꼼꼼하게 따져보고 체크를 하게 되더라고요. 화학 성분이 들어가 있진 않는지, 방부제는 없는지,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지 확인을 한 후에 유해 성분이 없는 화장품 브랜드에 관심을 가지게 됐어요. 이 로즈데이 크림은 민감성 피부를 가진 저한테도 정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크림이었어요. 음, 요즘에는 비건 뷰티다, 뭐 클린 뷰티다 해서 여러 가지 제품들이 쏟아져 나오잖아요. 하지만 저는 그 중에서 클린 뷰티의 오리진은 닥터하우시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저처럼 그 예민한 피부를 가진 사람도 선택해서 쓸 수 있는 제품이잖아요. 마스크로 자극받은 피부를 완화시켜준다는 임상이 있어서 더 믿음직스러웠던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두 통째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이 제품을 바르고 나면 다음날 아침 일어났을 때 피부가 정말 건강하게 윤기가 뿜어져 나오더라고요. 주변에서 남들이 제품 뭐 쓰냐고 물어봐서 어쩔 수 없이 공개를 했거든요. 우리 나이에는 피부가 계속 건조해지다 보니까 잔주름이 많이 늘어나게 되고, 그래서 피부 근본부터 채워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요즘에는 이 로즈데이 크림을 데일리 케어용으로 많이 추천하고 있어요.